수행을 할 때 어떠한 마음을 가- 어, 마음가짐을 가지고 수행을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, 스님.
어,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가지고 수행을 하느냐.
예,
어, 첫째는 어, 내 자신이 부처가 지금 불처, 부처의 마음을 몰라가지고 부처가 못 됐어 아직. 가지고 있기만 하지.
예,
이제 알았으니까 부처의 마음이 있다는 걸 내가 확신하고 확실히 믿는다는 게 지금 믿어야 돼요. 확실히 믿고 부처의 마음을 밖으로 쓸 수 있도록 지극히 안으로 나를 들여다보면서 참구, 깊이 깊이 참구해보고 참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밖으로 내가 사람들한테 대하고 행동할 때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나한테 야 이 자식아 하고 경우에 없는 엉투당투하는 어, 이유 없이 뭐라고 할 때 그, 그때 당시에 그거를 보고 따라가지 말고 그렇게 말하고 듣는 내 자신의 마음자리를 얼른 되돌려 봐야 돼요. 알겠어요?
예, 알겠습니다.
얼른 나를 돌, 돌이켜 봐야 돼요. 저 지금 하는 저 소리가 들어보고 돌이켜 보니까 나에게 그, 그 소리를 듣는 마음, 마음이 있잖아. 그렇지? 듣는 마음 자체를 가만히 돌이켜 보니까 어, 그거는 이 새끼도, 그 마음자리 보기 그래. 마음자리 거기 이 새끼도 아니고, 그거는 저 새끼도 아니고, 나쁜 새끼도 아니고, 아, 아무것도 아니라, 그거는. 그렇지?
예, 알겠습니다.
아닌 마음을 내가 알아, 알았다, 이라. 응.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에서 그 사람이 별소리를 다 해도 그게 나한테는 아무 관계가 없는 소리예요, 그게. 근데 그거를 몰랐을, 나의 부처의 마음자리가 그런 것이 있는 거를 몰랐을 때는 그 말을 따라갑니다. 상대방 말을 이 새끼 뭐 나도 같이 이 새끼, 이 새끼 뭐 대부분 이렇게 같이 응답을, 응대를 할 수 있어. 그렇지? 응대를 하는데 내 부처의 마음자리를 돌이켜보고 그것은 아닌 거를 내가 알았기 때문에, 그게 아닌 거를 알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평온한 봄바람과 같은 평온한 마음으로 상대방한테 아이 참 훌륭한 말을 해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나오지. 반대로. 그 사람은 그랬지만 나는 그 사람은 칼바람, 칼바람을 주지만 나는 훈훈한 봄바람을 준다는 거예요. 반대로. 그 칼바람이 훈훈한 봄바람에 녹아버려요. 결국에 녹아버려요. 그렇게 해서 상대방을 감동시켜서 내 사람을 나와 하나가 만들, 나와 하나가, 나하고 하나가 돼야 훌륭한 동지가 되는 거야. 훌륭한 동지. 그걸 같은 동지라고 그래, 이제. 알겠어요?
예, 알겠습니다.
음, 그, 내 부처의 마음자리를 몰랐을 때는, 어, 그런 행동을 못 해요. 근데 그걸 알았을 때는 누가 무슨 말 할 때 얼른 듣는 그놈을 돌이켜서 잠깐 돌이켜보니까 아, 이거는 저거하고는 아무 관계없어. 근데 그게 부-, 움직, 움직일 필요 없다는 거 따라서 같이.
예,
그러니까 나는 반대 부처의 마음을 준다 이기라, 상대방한테. 부처의 마음을 준다 이기라. 알겠어?
예, 잘하겠습니다.
그렇게 하도록 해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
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스님.